얘 꿀팁이 비행기 탈 때는 음소거 해놓으면 되더라고요.
어, 음소거에서
그걸 이, 이제 알았단 말이야?
어, 저만 늦게 알고 있어요? <laughs>
이때까지 다 그랬는데?
어, 그래요? 저와 사람들이 항상 뭐라 하는지 못 알아듣고 있었나?
어.
<laughs>
내려가면서 내려가는 것도 내려갈 때
내려가면서 풀고 내려가는데?
아, 음, 이런 좋은 정보를 제가 가고.
아, 이건 <laughs> 기본이라 다 알고 있는 거 아니었어. 아,
상자 확인, 위치를 표시한다.
그랬구나.
적을 처치하라.
아, 좀 아래, 아래네요.
물어보지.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아래 먹을 거 많어. 네 군데 있을걸?
다음 목표를 확인했다.
다섯 군데걸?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섯 군데구나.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무장 불렀어요. 오세요.
네.
네. 어? 헬- 헬기 뗄까요? 헬기. 어, 내렸다.
쟤네다, 쟤네다. 아, 뭐야, 아.
내렸어요. 와, 내 앞에. 내 앞에. 와.
집.
아군이 군락에 있다. 싸움에서 이기면 복귀할 거다.
아이고.
끝이야. 모든 걸 너한테
어, 나이스.
God damn it, dude. You fuck.
확실하게 해줘. 곧 전장으로 복귀한다.
Thank you, man. 아, 아, 뭔데. 아, 여기서 태어나.
아군이 적기에 복귀한다.
야, 여기 내릴까요?
이쪽으로 간다.
네.
쓸 사람 있나?
안 털렸네.
상자 확인, 확보하라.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무장. 뭔 중이야?
목표가 갱신되었다. 인정찰기! 다음 목표를 확인했다.
고정 하나. 그, 미세 그 새로 나온 총 그거, 기관단총.
어.
괜찮던데? 보니까.
두 목표가 있다. 보급 상자를 전부 찾았다.
아니야, 그거 사야 돼.
총알을 떼야지, 총알을.
어.
뭐 사?
군수품.
나 이거 샀, 바로 살게요.
돈 다 왔습니다.
군수품 샀어요? 지금?
네, 샀어.
그럼 난 갑바. 갑바 사.
진입했다.
형, 까요? 군수품.
오면, 가면. 갈게요.
네.
근데 우리 너무 한가운데인데.
쓸 사람 있나?
나 차 빠르게 녹일 수 있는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현상금 목표 확인.
아, 앞에 있다.
교전을 허가한다.
네.
움직인다.
내 총은 벽을 뚫는다.
저 옥상에 있네.
제 옥상에서도 내가 벽 뚫어서 다 맞출게. 여기 저
제가, 안에 들어간 것 같아요. 오, 있다, 있다, 있다. 문 뒤, 문 뒤. 아,
아이고.
저기.
차도 왔어요, 뒤에 차. 도망간다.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현상금 다운.
이 층에 있, 그, 계단에 있어요, 계단? 계단에 있어요, 계단.
어!
혼자면 뭐야 이거.
가스가 가까워진다. 새 안전 지역으로 가라.
적이었네 이거. 아, 우리 편인 줄 알고 안 썼네. 아무.
갈까?
여기 무장이 두 개 있어. 내
건수료 확인했다. 무인 정찰기 비행 개시.
여기 옥상
이동한다.
앞에.
이동 중. 신경 쓰지 마.
여기
차량이 있다.
차 있는데.
아, 내 꼰대.
한 명 잡았어. 욕 엄청 하네.
자기장 와요, 자기장.
네. 여기 있다.
한 명 쓰러지?
하나 더. 쓰러지.
他们有的往内。
하나 더. 안에 들어갔어요.
죽음을 택했나봐요.
들어갔다고?
어허.
맞아, 우리.
일로 올라가면 되죠. 아, 옥상, 옥상.
어, 옥상. 네, 봤어요.
쓰러지. 다운.
옥상에 있어요. 보라색이.
그쪽에도 있다고?
네, 주황색 핑.
쓰러지.
주황색 핑이도 있어요. 쓰러지.
다운. 얘들아, 형 천피야. 차 타고 다니면 안 돼, 형 앞에서. 군스프 먹어놓고. 야, 천피로 때리니까 차 금방 부셔지네. 뭐야, 뭐야, 뭐야. 형 어디야?
어, 내 옆에 있어, 내 옆에. 내 옆에. 우리 앞에 있어.
팀전멸.
나 살려줘.
오케이.
달려갈게요.
어, 까미오.
안녕하세요.
까미 어서와.
게임 안 하려다가,
시끄럽다고?
아니요, 게임 안 하려다가,
너도 형이 보고 싶어서 왔어?
아니요, 다섯 명이신 것 같아서 왔어요.
아, 때려쳐, 때려쳐. 상처 받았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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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방아.
표시 완료.
어, 와우.
이동한다.
저격당했다.
뭐야? 다운.
감사합니다.
뒤에 있나 보네?
아군 정밀 공격 개시.
와, 또 다운. 얘네 한 명 남았어.
쓰러지, 한 명 쓰러지.
나 살려줘. 내려와줘.
여기 쓰러지.
끝. 팀전명 오케이.
와, 이거 마스크 쓰느라 부활을
와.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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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못했어요.
일로와, 일로.
마스크 쓰니까 마스크 그걸 안 되네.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지역으로 가라.
내 앞에, 아유.
아.
아,
현재 열 명 남았다. 이길 수 있어.
How am I not hitting that?
이걸 마스크가.
저,
아.
아, 나. 두 명 쓰러뜨렸는데, 아.
Oh, I'm good.
아, 다 살았다, 저기. 거기 네 명이야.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아, 아쉽다.
아, 여기 한 명 더 있는데. 어디가 네 명이야?
거기, 거기. 어.
여기?
저기, 반짝거리잖아. 이 층에 반짝거리잖아.
여기는 피엑스 쓰리. 알겠다. 공격하겠다. 가스다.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쟤네 앞으로 뛰어야 된다.
상황이 좋지 않다.
앞에, 앞에, 앞에.
와, 뭐야?
다섯 명 남았다. 이제 끝이야.
와, 개고수 플레이. 미쳤다.
한 명, 한 명. 일 대 일 대 일.
안전지역을 재확인한다. 적 위치로 가스 접근 중.
나이스.
수고, 지지.
와, 와, 어, 방금. 와, 지렸다.
지지.
일 등 먹여줬다.
와.
나는, 나는 왜 안 해줘? 너무한 거 아니야?
와, 막판에 진짜 지렸는데요?
뭐 있었어?
어.
아, 다들 막판이세요?
아니, 아니.
아니요?
마지막 그게.
와, 근데 방금 멋있었는데, 진짜.
오빠가 다섯 명, 다섯 명 잡았어. 그래서 일 등 했어.
응, 응. 그리고 이게 그냥 새로 나왔던 아무도 사구나. 아씨, 이번에 배틀패스 살 돈 없는디.
사다리 타자.